공개해주세요. 으악!
야, 꼬꼬락 소리 나.
으악! 꼬꼬락 소리 나 어떡해. 손을 넣어주세요.
살아있어요?
네.
아, 뻥치지.
아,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아, 나 근데 못 만져. 살아있는 거 나 알러지 있어요.
근데 얘가 구글랑 말랑 하고 있어요.
진짜 살아있어.
자, 넣어주세요.
내가 봤을 때 박승준 절대 못 만져.
아, 너무 좋아.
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
한 마리 튀어 올라왔어.
남자들. 왜?
도망해! 도망해!
<laughs>
아, 나 못 만지겠어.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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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죄송합니다.
아유, 바로.
죄송합니다. 저 못하겠습니다.
아, 빨리 해야지.
아, 진짜로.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빨리 해.
진짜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넣어봐.
그냥 팍 넣어봐.
좀 넣어봐.
이 올챙이!
<laughs>
개구리다. 아, 나 개구리 못 만지는데? 아, 제발요.
아니요, 여러분 테이블, 테이블.
아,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아, 개구리.
모여세요. 개구리 아닙니다. 땡.
아, 나 근데 못하겠다. 포기 없어요?
땡, 땡. 없어요.
한 번 더 해봐.
다 나와!
아, 진짜, 아, 진짜 안 넣어, 진짜 안 넣어.
근데 얘네 좀 물어.
다 나와. 나와.
물긴 물어.
뭐야?
문다니까.
물긴 물어 애들이.
아파, 근데 아파.
진짜 문다니까?
얘 너무 작아. 물어, 물어. 문다니까. 작아. 물어, 물어. 문다니까.
아, 나 겁쟁이야, 진짜로.
아, 이거 점점 뒤로 가면.
김지훈. 아, 김지훈 겁쟁이야.
아, 비.
와, 귀 빨개졌어.
어디까지 간 거야?
I be your man. 다시 너를.
맞춰보세요. 이제 맞출 때가 됐어.
나 방금 만진 거지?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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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어떻게 만졌지?
오! 오!
와,
와, 뭐야, 이거 뭐야!
저걸 어떻게 만지냐?
왜?
뇌라뇨.
아, 잠깐만, 나 어지러워.
아니.
아니, 방송에서 뇌를 여기다 꺼내놓겠습니까? <laughs>
잠깐만, 얘 턱에 침 닦아야 돼.
와, 잠깐만, 저 타이레놀 하나만 갖다 와주세요.
때려! 부셔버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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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졌어, 부서졌어.
와, 니코라지 말린 거. 야, 이렇게 생겼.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이 없어. 안대를 벗어주세요.
벗어주세요. 아, 저기, 땡겨, 땡겨.
우동살이었습니다.
우동사리.
아, 잠깐만.
이 친구 이거 겁쟁이구만?
우동사리.
<laughs> 뭐야, 편집을 노리시지 마시고.
와, 정답.
네, 이렇게 마지막 선수까지 마지막으로 하는 소감이 어떠세요?
저 다음에 희준 씨 있기 때문에 저는
희준 씨. 희준 씨 가셨어요.
아, 장난하지 마.
뭐야?
아, 왜 이래, 왜.
아, 오버하지 말고.
우와! 우와!
아, 왜 이러세요, 벌써.
아, 오버하지 말고. 아, 오버하지 말고.
와, 진짜 뭐야 이거는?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와, 거머리 아니야, 이거?
거머리?
우와, 이거 봐!
거머리, 야, 자, 거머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살았어, 살았어, 진짜로.
야, 거머리는 물잖아.
진짜로 살았어. 이건 리얼 살았어. 리얼 생명체다, 이거는.
진짜로? 아,
야, 도망가!
진짜! 리얼, 리얼 살았어. 오, 이거 봐, 움직여, 움직여.
자. 진짜로?
오, 나 못해! 나 진짜 못해, 제발.
아, 진짜로. 아, 자, 장난하지 말고.
아유, 우와!
너 봐. 아, 잠깐만.
아니, 살아, 형.
그러니까 얘가 뭔지조차 모르겠어요.
아, 형, 지금까지는 장난이었는데 살았다고.
얘가 뭐? 또 넣어봐, 넣어봐, 또 넣어봐.
또 나봐.
겁쟁이 같으니라고.
또 나봐.
한 번만 더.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넣어봐.
갯지렁이.
아니야. 네가 낚을 수 있어.
어? 그럼 해산물인데?
일단 너 봐, 너.
아, 잠깐만.
우와, 움직이는 것 봐. 오, 오.
진짜 살았어, 살았어?
와, 움직인다. 와. 와, 나 못 보겠다.
아, 뭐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나 비위가 약해서.
일단 쑥 만져봐.
살았어?
어.
살아있긴 살아있어.
얘가 좀 잘 안 집혀.
오, 얘 커졌다가 작아졌다, 커졌다가 작아졌다.
아, 진짜로?
어, 진짜로.
어, 대박이다.
진짜로.
근데 귀여워. 이쁘게 생겼어.
이거 그거 알아? 아이스크림 거북왕?
아, 물, 아,
야, 여기 진짜 입 있네, 얘. 이거 봐봐.
이름 불러봐. 아, 이름 뭔데?
민키.
민키? 아, 민키.
민키 해봐.
아, 그니까 있잖아.
나 만져봐.
민키. 아, 자, 만져볼게.
야, 여기 나. 아, 여기 있어. 그럼 여기 나 손을 잡아줄게. 아. 와, 우와, 너 방금.
아, 살았다. 와, 살았다! 아, 살았다!
진짜 볼품 없다, 너. 진짜 볼품 없다, 너. 애들 떨어진다, 애들 떨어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애들 떨어진다, 애들 떨어진다, 애들.
와, 입 벌리는 것 봐.
깜짝이야.
야, 얘 살아있는 거 맞아?
아, 아.
오, 끈적해. 오.
야, 다 움직이잖아.
아, 와, 저 두 번째 하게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아, 지렁이 아니에요? 아, 지렁이 아니에요?
이거 입 벌리네, 진짜.
와, 뭐야, 왜 저래?
아, 지렁이 아니에요, 이거 진짜로? 아, 이게 뭔데요?
오, 독침 쏘는 거 아니야? 오, 독침 쏘는 거 아니야?
루어, 산낙지, 멍게, 해삼.
만져봐. 틀렸어요.
아, 나 진짜 못 맞추겠어요. 아, 더 이상 못하겠어요.
그 앞쪽에 있는 애를 만져봐. 앞쪽에 있는 애.
아, 더 이상 못하겠어요. 살려주세요. 아, 진짜로, 아.
진짜 어지러워, 근데.
아니, 얘 봐봐. 입 벌린다니까?
야, 이거 한번 찔러봐봐.
저거 봐, 입 벌리잖아.
찔러봐. 한번 찔러봐봐. 한번 찔러봐봐. 한번 찔러봐봐.
내가 지금 이거 만지고 있었던 거야?
네, 이렇게 해서 맞추신 분들은 한 분밖에 없으시죠, 우리.
마지막 제일 하이라이트가 남았어요.
나 실패?
자.
안 돼, 내가 진짜 못하겠어, 이거는. 저렇게 생길 수가 있구나. 뭐 비명을 지르시잖아. 아직 못해.
야, 벽 보고 있어.
<laughs> 나 진짜 못해.
야, 스케일이
일단 벽 보고 있어.
아니, 못해.
가장 큰데? 우선 안 돼, 빨리 써주세요.
벽 보고 있어.
어때? 살아있는 생물 처음 만져본 소감이?
천장만. 와, 진짜 깜짝이야, 진짜.
<laughs> 고개를.
와.
일단 뭔지만 살짝 볼까요?
고개를 절레절레 하셨어. 일단 우리만 보자. 와. 와.
야, 얘는 그릇도 없어. 희준아, 빨리 와.
와! 얘는 내가 볼 때는 그릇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어. 와, 진짜 희준이 큰일 났다, 이거.
빨리 와. 시간이 없어.
이건 내가 뭐 어떻게 쉴드를 쳐줄 수도 없고,
와, 장난 아니다. 어떻게 이걸 구하셨어요?
아, 제발요.
이건 내가 널
제
와, 장난 아니다.
막아줄 수도 없고.
돈 드릴게요.
우와!
제가 돈.
와, 눈 있다! 와, 눈 있다! 어떡해. 제가 딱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세 마리 있거든요? 두 마리가 지금 굉장히 활발해요.
얘는 자네. 한 명은 자네.
아, 쳐다보고 있다. 와, 어떡하냐?
와, 어떡하냐. 눈 마주쳤어.
자기를 쳐다보고 있잖아, 지금. 위에 천장을.
아, 눈 마주쳤어.
와!
근데 여기가 나야.
매! 아, 내 손 건들지 마봐요.
여기가 나. 아, 일단 한번 놔둬보자.
아, 뭐야! 조개.
아니, 조개는 얌전하잖아요.
이게 쓱 넣어봐. 일단 밑까지는 없어, 일단.
와, 야, 근데 눈 뜨고 있는 거 봐.
중간 아래까지는 없어.
아, 와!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진짜 올라왔어. 아, 와! 아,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진짜 올라왔어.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 잠깐만, 진짜 올라와서 그랬어. 내가, 아니, 원래 아래에 있어야 되는데 벽면, 아! 아!
와, 근데 이 친구 장난 아니네.
아니, 근데 있잖아.
수고했어.
아니, 벽면에 탔어. 내 히든박스 경험자로서
와.
우와.
살아있는 거야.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와.
근데 감탄 그만하고 나 좀 데려다 줘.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 마린 데블몬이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진짜, 와.
방해하지 마봐.
방해 진짜 안 해.
아, 우리 진짜 절대 안 건드릴게.
진짜 안 건드릴게.
진짜 절대 안 건들게. 나 말고 건드릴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아, 죽은 것 같아, 저거는.
아, 잠깐만.
아니야, 살았어.
하지 마, 하지 마. 야! 아! 야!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멍해.
와.
야, 청각 잃을 뻔했다, 지금. 이미, 너 때문에 이명 왔어.
야, 쟤 데리고 와라. 야, 쟤 좀 데리고 와라.
잠깐만, 제가 타임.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침 좀 살짝 닦아드릴게요.
와, 진짜로. 와. 아, 나 마지막 걸렸으면 진짜 어쩔 뻔했냐.
빡.
와, 형 뭐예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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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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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소리 장난 아니야.
형, 이거 얘가 낸 소리야?
얘 화났다니까. 너가 자꾸 건드려서 화났어, 얘 진짜.
화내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막 건드리지 마. 얘 화나 진짜로.
나도 안 건드리고 싶어요.
살짝 먼저.
터치, 그냥 터치. 물진 않아, 절대.
아, 진짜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오, 오, 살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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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점프했어, 점프했어. 얘네 점프했어, 나한테. 아.
손바닥 위에 딱 올려줄게.
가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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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있어봐. 아, 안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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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물어.
이거 놔!
아, 손바닥, 손바닥.
너, 아, 이게 고문이지, 뭐 게임이야!
아, 손바닥 위에 딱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야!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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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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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흐르지 마. 흐르지 마. 흐르지 말라고.
알았다며.
가만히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잡고 있어.
딱 잡고 있어, 딱 잡고 있어, 딱 잡고 있어봐. 진짜로, 진짜로. 오, 오, 대박.
아.
오.
어, 아, 왜?
이게 리얼이거든, 이게 진짜로.
얼른 일어나서 답을 봅시다.
나도 현기증 난다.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너 쳐다보고 있다니까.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나 진짜 역대급이었어. 아.
미안하다고 해, 빨리.
달라붙는 느낌이 내가 그
머리 구멍 있어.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박수 한번 주자. 아, 몸개그.
몸개그 1위는 희준이로.
와, 진짜 부럽다.
와, 아, 부럽다, 진짜. 와.
와, 나 몸개그 1위야, 엄마. 나 1위였어.